3과 내용을 보도록 하면 The future of money, 돈의 미래, cash free world, 현금이 없는 세상이라고 하는 거네. Moderator이라고 하는 거는 중간에 있는 사람, 중재자 또는 사회자 정도로 보면 된다. 그리고 pros라고 하는 것은 찬성하는 사람들, cons라고 하는 것은 반대하는 사람들이야. 그래서 두 개를 찬반 양론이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태인이가 얘기한다. How did you pay? 어떻게 지불하셨습니까? 여러분의 버스 요금을 오늘 아침에 by cash, 현금으로 지불하셨습니까? 아니면 card, 신용카드로 지불하셨습니까? 2016년에 한국은행이 행했어. 뭐를? 조사를. 뭐에 관한? 여기 on은 about의 개념이야. 가장 선호되는 지불 방법에 관해서 조사를 행했대. Preferred라고 하는 단어하고 뒤에 명사하고 이렇게 두 개의 관계를 보는 거야. 그러니까 형용사가 앞에서 뒤에 명사를 꾸밀 때에는 뒤쪽에 나와 있는 단어는 꾸밈을 받는 단어니까 목적어가 아니야. 이럴 때는 목적어를 가지고 있냐 없냐가 아니라 관계, 즉 해석을 하는 거고 여기서는 선호된다라는 수동의 의미로 좀 봐주면 된다. 조심할 건 are이 한 번 더 붙는다 여기. It turned out that 뭐뭐라고 입증되었습니다. 이건 하나의 표현처럼 보는 게 좋아. It turns out that 뒤의 내용이라고 입증됩니다. 뭐뭐라고 판명되었습니다. 접속사 that이야. 완전한 문장. 75% 이상의 한국 사람들이 선호했다라는 거야. 뭐를? 여기 credit cards, debit cards인데 credit cards는 신용카드고 debit cards는 직불카드야. 좀 다르지? 신용카드는 통장에 돈이 없어도 우리가 먼저 쓰고 나중에 갚으면 되는 거고 debit cards라고 하는 것은 내 통장에 돈이 있어야지만 거기서 빠져나가는 돈이 되겠지. 그래서 신용카드와 직불카드 사용하는 것을 선호했다라고 합니다. 조금 내리고 그리고 단지 2.28, 아, 22.8%의 한국 사람들만이 prefer to use cash, 현금 사용하는 것을 선호했다라고 합니다. Prefer이라고 하는 것은 선호하다라고 해서 뭐뭐를 선호하다인데 뒤에 ing 쓸 수 있고 to동사 원형 쓸 수 있고 둘 다 가능해요. 그러니까 여기는 using을 써도 괜찮은 거다. Some countries, 몇몇 국가들은 are even 심지어 proposing 뒤에 제안을 하고 있대. 여기 뒤에 나와 있는 뭘 제안하냐면 cash free policy라고 하는 현금이 없는, free는 자유로운 거니까 현금이 없는 정책을 제안하고 있어. 그리고 그 정책에서 현금이라고 하는 것은 사용되지 않아, 전혀. 요 뒷문장을 보니까 be동사 PP지. 우리가 be동사 PP의 수동 구조는 완전한 문장으로 보겠다라고 했어. 타동사가 목적어가 있어야 하는데 없어. 그래서 수동의 구조로 완전하게 맞춰준 거야. Not at all. 전혀라는 거지. 그럼 이 부분을 이렇게 좀 바꿀 수도 있다. No cash.
no를 쓸 수 있어. 그러면 뒤에 나와 있는 거는 그냥 is used가 되겠지. 이렇게. 그리고 이 정책 안에서 벌어지는 일이니까 in which라고 하는 단어는 뭐로 또 같은 걸로 볼 수 있냐면 where 정도로 봐도 괜찮은 부분이야. What do you think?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에 대해서? Replacing cash. 현금을 교체하는 거에 대해서 뭐로? 전자지불 시스템으로 바꾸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래서 한번 얘기를 나눠봅시다. 긍정적인 장점과 부정적인 단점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봅시다 라는 것. 그래서 뒤에는 이제 긍정, 부정이 계속 나오겠지. 이제 각각에 대한 찬반 의견들이 나올 거야. 진아가 먼저 얘기를 하고 있지. I definitely, 나는 분명히 생각합니다. 뭐라고 생각하냐면 여기는 접속사 that이 생략되어 있어. 문장이 이렇게 나오고 있다. Cashless society라고 하는 현금이 없는 사회가 우리에게 가져다 줄 거다. Bring은 목적어로 두 개 써. 누구누구에게 뭐뭐를 많은 이점들을 가져다 줄 거다. 이건 찬성하는 쪽이네. Above all, 무엇보다도 그 첫 번째 number one, 첫 번째 이점은 편리함입니다. 그럼 여기에 나와 있는 거는 편리함에 관한 거니까 여기 요 단어는 좀 중요한 단어지. 상상해 보십시오. 완전한 문장, 접속사 that you live, 여러분이 산다고, 현금이 없는 세상에 산다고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그럼 여러분은 don't have to, don't have to 뭐뭐 할 필요가 없다. 지닐 필요가 없죠. 현금을 지니고 다닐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에게 어디에서도 anywhere이라고 하는 것은 부사로 쓰인다. 부사라고 하는 것은 부연 설명이기 때문에 어디에 붙어도 상관없어. Anywhere. 그러니까 긍정 여기 부사에서 anywhere이라고 하는 것은 어디에서도 모든 곳에서 라고 하는 걸로 쓰여지는 거야. So you don't have to carry cash. 현금을 지니고 다닐 필요가 없습니다. 어디에서도. 다음으로 you won't be worried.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Be worried. 걱정하다지. 여기 be worried 다음에 문장이 나오면 that을 쓰고 그 다음에 어떤 단어, 명사가 나올 거면 그냥 about 써주면 돼. 네, 문장이 나왔으니까 that이다. 여러분의 현금이 도난당할 것에 대해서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Worry라는 단어의 속성이야. that을 쓰는 건 be worried that, be worried about 이렇게. 그리고 stolen은 steal이라고 하는 훔치다의 PP 형태지. 목적 없으니까 수동. 또한, 또한 moreover 또는 in addition 많지. 뭐 what's more 이런 게 다 또한이 되겠지. 또한 요 단어 말고 요것도 있다. Further More 여기 한 단어야. Furthermore이라고 하는 것도 같은 의미로 쓰여. 또한 여러분은 피할 수도 있어. Collecting changes라고 하는 잔돈을 모으는 걸 피할 수도 있대. 왜냐하면 you can pay, 지불할 수 있으니까. 정확한 양을 지불할 수 있으니까. 뭘 통해서? 전자지급을 통해서. 전자지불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정확한 양을 지불할 수 있으니까 잔돈을 모을 필요도 없겠지. Avoid는 뒤에 ing를 목적어로 취하고 내용적으로 봤을 때 왜 잔돈이 필요 없을까? 정확하게 돈을 지불할 수 있으니까. 이건 내용적으로 좀 체크한 거야. 밑으로 좀 내립시다. 예를 들어서 for example, imagine, 상상해 보십시오. 어떤 내용을? 뒤에 내용을 완전한 문장 접속사 that you want to buy, 구매하고 싶어. 아이스크림을 얼마에? 1150원에. 그리고 여러분은 단지 10,000원짜리 지폐만 가지고 있어. 그러면 여러분은 8,850원을 얻게 될 거야. 뒤에 in change, 잔돈으로. What a burden to carry all that change. 뒤에 느낌표 나왔지? 이걸 이제 감탄문이라고 하는데 감탄문에서는 what이라고 하는 걸 써주고 뒤에 나와 있는 명사 쓰고 사실은 뒤로 쭉 가서 주어 동사가 나오는데 그거 생략되어 있다. 그래서 얼마나, 그럼 what을 쓰는 게 있는데 how를 쓰기도 합니까? 라고 물어볼 수 있겠지만 how는 뒤에 형용사 부사로 이렇게 넘어가. 명사가 들어가 있지? What을 쓴다. 얼마나 뭐뭐한가 정도야. 얼마나 짐인가, 얼마나 부담인가. 뭐가? To carry all that change라고 하는 이 뒤에 뭐 그 모든 그 잔돈을 지니고 있는 것이 얼마나 큰 부담인가라고 하는 거야. In a cashless world, 현금이 없는 세상에서는 you will never, 결코 have, 가지지 않을 것입니다. 이러한 trouble, 문제를 다시 가지게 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럼 이 문제는 뭐냐면 모든 잔돈을 다 지녀야만 되는 것. 조금 더 가면 여기까지. 여기까지. 태인이 사회자가 이제 얘기하지. Thanks for, 고맙습니다. Sharing your opinion. 당신의 의견을 공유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진아. In short, 요약하자면 아주 친절하게 요약했으니까 앞에 나와 있는 내용을 다시 우리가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지? 진아는 고려합니다. 뭐를? 편리함을. To be the main advantage of a cashless world라고 하는 거. Consider A to B로 보면 돼. A가 뭐뭐라는 것을 고려하다. 이렇게 봐주면 된다. 편리함이 현금이 없는 세상에 주된 이점이 된다라고 고려하고 있습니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거. 여기서의 to be는 표현에 있어서 조금 다른데 A를 B로 여기다. 이런 식으로 써. 그러니까 편리함이 뒤에 나와 있는 현금이 없는 세상의 주된 이점이라고 여기다. To be는 안 써도 사실은 표현에서 consider이라는 단어의 표현 방식에 맞춰 쓰는 거라고 똑같아. 여기 to be를 쓰기도 하고 안 쓰는 거는 표현 방법의 차이야. 수미, what do you think about Gina's opinion? 그럼 진아의 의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니? 이제 반대 의견이 나오겠지. 수미가 얘기하지. I agree with Gina. 진아의 말에 동의합니다. 뭘 동의하냐면 그럼 찬성인가? 아니야. 좀 봐야지. There is no denying. 부정하는 것은 없습니다. 뭐를? The convenience, 편리함을. E-payment라고 하는 전자지불의 편리함을 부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In a cashless world, 현금이 없는 세상에서 전자지불의 편리함을 부정하는 것은 없습니다. 부정할 수는 없겠지. 하지만 내용 바꾸잖아. We should also, 우리는 또한 생각해야 됩니다. Think, 뭐에 대해서? 이 사람들에 대해서. 이 사람들이 누군데? Might not benefit, 혜택을 얻지 못할 사람들. From this type of system, 이런 종류의 시스템으로부터 혜택을 얻지 못할 사람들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야 됩니다. The other day, the other day는 며칠 전에라는 거야. 며칠 전에 I read a newspaper article. 저는 신문 기사를 읽었습니다. One expert, 한 전문가가 경고를 했습니다. Warn이라는 단어 뒤에 경고하다라는 말 쓸 때 뒤에 어떤 내용을 바로 이렇게 붙여갈 수 있다. 접속사 that이야. 완전한 문장. 주어 자리라서 ing를 썼어. Changing to an e-payment system. 전자지불 시스템으로 변화하는 것은 can bring about. Bring about은 야기시키다라는 의미로 쓰여. 이 나와 있는 거는 cause라고 하는 것과 result in이라고 하는 것 같은 거다. Exclusion, exclude라는 단어가 배제시키다는 거든. 그러니까 배제시키는 거는 어떤 무리에서 떼어내는 거니까 소외라고 본 거야. 소외라고 하는 것을 야기시킬 수 있다라고 경고했습니다. 내용을 조금 내려서 He claimed, 그는 주장했습니다. 뭐라고 주장했냐면 뒤에 완전한 문장 접속사 that cash-free society, 현금이 없는 사회가 압력을 가할 거다. 모든 사람들에게 뭐 하라고? Belong to a bank, 은행에 속하라고. 그리고 또 뭐 하라고? To be, 되라고. Part of a financial system, 경제 시스템의 일부가 되라고 압력을 가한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여기 pressure이라고 하는 단어가 있는데 pressure이라는 단어는 압력을 가하겠지. 누군가에게 뭐 하라고? to동사 원형 하라고. 이런 구조가 되어 있고 앞에는 분명히 과거형을 썼는데 여기는 왜 현재형을 썼을까라고 본다면 이 사람이 주장했던 거는 신문 기사에서 한 거야. 신문 기사의 내용은 과거 시간이야. 그러니까 과거 썼지. 뒤에 나와 있는 거는 현재 벌어지고 있는 일에 대한 내용이고 현재 벌어지는 일은 현재형을 써야 돼. 그래서 두 개의 시간대 이렇게 달라진 거다. 하지만 such a society, 그런 사회에서 기술에 익숙치 않은 사람들은, the하고 형용사를 쓰면은 뭐뭐한 사람들이지. the 형용사야. 기술에 익숙치 않은 사람들은 배제될 수 있습니다. 소외될 수 있어. exclude 타동사, 목적 없으니까 수동. 이 단어의 명사형이 얘인 거야. 경제 시스템에서 배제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무슨 말이냐면 나이 든 사람들은, 이 나이 든 사람들은 are not used to, be used to 명사 쓰면 뭐뭐에 익숙하다야. 전자지불 시스템에 익숙치 않은 사람들은 아마도 not be able to use, 사용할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이 시스템을 사용할 수 없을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럼 예를 들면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last week, 지난주에, 조금 더 내리고, 지난주에 I tried to teach, 가르치려고 노력했었어. My, 나의 80세가 된 할머니를, 80세이신 저희 할머니를 가르치려고 노력했습니다. 이렇게 선으로 연결시켰을 때는 복수가 나와도 여기 s 붙이지 않는다. 80세인 할머니를 가르치려고 했어. Teach는 목적어를 두 개 가진다. 누구누구에게 뭐뭐를, how to buy something, 어떤 것을 구매하는 방법을. 의문사 다음에 to동사 원형 쓰면서 요게 명사적인 성질을 가지고 있고 의문사 to동사 원형 할지야. 어떻게 구매할지. 근데 얘는 방법이니까 구매하는 방법. 무언가를 구매하는 방법을 가르치려고 노력했었어. 스마트폰으로. 그런데 할머니는 had trouble, have trouble ing, 뭐뭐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 나의 지시를, 나의 지도를, 나의 설명을 따르는데 어려움을 겪었지. 할머니가 말씀하시기로는, 완전한 문장, 접속사 that, 주어 자리 ing. How to use an e-payment system, 전자지불 방법을 사용하는 방법, 전자지불 시스템을 사용하는 방법을 배운다라는 것은 아니더라. 쉽지 않더라. 뭐만큼? 현금을 사용하는 것만큼. 자, 여기서 잠깐 보면 주어 동사라고 하는 것이 나오고 as가 나오고 형용사 부사 나오고 as 나오는 부분이 있어. 이때는 요 뒤쪽에 나와 있는 부분이 비교 대상으로 뭐뭐만큼이라는 의미야.
그리고 앞에 나와 있는 형용사나 부사는 여기 동사가 결정한다. 이때 동사가 비동사면 형용사를 써야 돼. 근데 여기서 내가 뭐라 했냐면 이게 비교 대상이 뒤에 나온다 그랬잖아. 비교 대상은 공통 속성이 있어야 돼. 명사 성질, 명사 성질 가야겠지. 그런데 여기에 명사 성질에 ing를 썼잖아. 동명사는 동명사로 연결시켜야 돼. 그래서 여기 using을 쓴 거야. 그래서 맨 마지막에 고맙습니다. 항상 이제 이 마지막에 정리하는 것들 있지. 이거 잘 봐야 된다. 수미는 걱정하고 있습니다. 뭐를? 문장에 나오면 that으로. Some groups of people, 몇몇 그룹의 사람들이 아마도 참여할 수 없을 것 같다. 어디에? 현금이 없는 경제에, 즉 may be excluded in a cashless economy지. 현금이 없는 그 경제에서 배제되거나 소외될 수 있다는 거. Any other opinions? 뭐 다른 의견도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고 있네. 그럼 또 상반된 내용이 또 나오겠지. 한번 보자고. 도훈이가 얘기하네. I understand. 이해합니다. 수미가 가지고 있는 우려와 걱정. 사실은 concern하고 worry는 같은 말이야. 걱정이야. 우려와 걱정. 뭐에 관한? 현금이 없는 경제의 우려와 걱정에 대해서 이해하고 있어. By replacing, 교체함으로써. 하지만 교체함으로써, 동전과 지폐를 교체함으로써 e-payment라고 하는 전자 여기 나와 있는 전자 지불이다라고 하는 그러한 시스템들은 can reduce, 줄일 수 있거나 아니면 심지어 없앨 수도 있습니다. 커다란 비용을. 뭐의 비용이야? 매년 돈을 생산하는 그 많은 비용을 줄이거나 심지어는 없앨 수도 있습니다. 한국은행은 보고했습니다. 뭐라고 말했냐면 2016년에 it spent, 그 한국은행이 썼다라는 거야. 전체 대략 1,500만, 아, 어디가 있지? 억, 10억, 100억이네. 아, 이제 10억, 100억, 1000억, 1,500억 원을 대략 전체적으로 1,500억 원을 썼다고 보고했습니다. spend 나오면 뒤에 나오는 게 어떤 소비되는 내용이 나올 거고 뭐뭐 하는 데라고 할 때는 여기 ing를 쓴다. Making coins and bills, 동전과 지폐를 만드는데 대략 전체적으로 1,500억 원을 소비했다라고 보고했습니다. 만약 우리가 없앨 수만 있다면, 내용 조금 내리자, 잘리니까. 그래서 만약 we eliminate, 우리가 없앨 수만 있다면 이 비용을 뭐 함으로써? 채택함으로써. Adopt는 채택하는 거고 adapt는 적용하다야. 얘는 의미가 안 맞아. 그래서 이거는 의미적으로 보는 거야.
전자지불 시스템을 채택함으로써 이 비용을 없앨 수만 있으면 우리는 할당할 수 있습니다. 이 돈을, 우리가 저축한 돈을 어디에, 여기 toward는 뭐뭐를 향해서 뭐뭐에 정도로 보면 돼. 다른 프로그램에 이 돈을 할당할 수 있겠지. 예를 들면은 improving social welfare for people. 사람들을 위한 사회적인 복지를 향상시키는 것과 같은 그런 다른 프로그램에 우리가 저축한 모아놓은 이 돈을 할당할 수 있어. Allocate는 locate, 위치를 다시 정하는 거야. 그래서 얘는 할당하다라고 보면 돼. 그래서 태인이가 이제 정리하지. 앞에서 여러 가지 의견들을 좀 많이 봤으니까 이 의견들을 가지고 종합적으로 봤을 때 이렇습니다라고 하는 거. 그러니까 태인이가 얘기하는 것들은 좀 잘 봐야 된다. 도훈이는 진술했습니다. 뭐라고? e-payment 시스템이라고 하는 전자지불 시스템을 사용하는 것이 save, 절약해 줄 거다. 뒤에 뭐를? 정부에게서 많은 돈을 덜어내 줄 거다. 절약해 줄 것이다 라고 진술했습니다. 진술한 거는 과거의 내용이고 뒤에 나와 있는 거는 그렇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여기 사실은 would를 써도 큰 무리가 없는데 will을 좀 써서. So far, 지금까지, 현재를 기준으로 그 전부터 지금까지. 저기는 have p를 썼다. 진아와 도우는 have pointed, 지적했습니다. point out, 가리키다, 지적하다. 현금이 없는 사회의 이점들을 지적했고 반면에 수미는 has shown, 보여주었습니다. 그 현금이 없는 사회에서 있을 만한 몇 가지 문제들을. 근데 여기서는 두 명이었고 여기는 한 명이니까 한 명 더 나오겠지. Are there any other concerns? 다른 어떤 뭐 어떤 우려되는 거, 걱정 사항들이 있습니까? Regarding, 뭐뭐와 관련되는 전치사야. 현금이 없는 세상과 관련되어 있는 뭐 좀 다른 어떤 걱정거리들이 있습니까? 그럼 뒤에서 또 걱정이 나오는 거지. 부정적인 내용이 하나 추가돼야겠지? 민수가 얘기할 거야. I'm concerned. 걱정합니다. 이게 worried하고 같은 거야. 아까도 했지만 걱정한다라고 하는 이런 단어 뒤에 문장이 오면 that, 그냥 단어만 딸랑 오게 되면 about 쓴다라고 했었지. Security of a cashless economy. 현금이 없는 경제의 보안에 관해서 저는 걱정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 전자지불 시스템이 gets hacked, get은 되다였어. hack은 해킹하는 거야. hacked, 해킹 당한 거야. 해킹을 당하게 되면 수동의 의미가 있다. 핵이라고 하는 단어, 자꾸 우리가 이제 문법을 보다 보니까 뭐 능동, 수동 이런 걸 좀 많이 보지. 핵이라는 단어가 거칠게 자르다도 있고 뭐 해킹하다, 잘라내다, 어디 있나 봅시다. 빨리 봅시다. 없게 없네, 없네, 없고 여기다. 프로그램을 교묘히 변경하다 또는 불법으로 침입하다라고 하는 타동사야. 그러니까 불법으로 침입을 당하게 되는 거지.
원래 의미는 그거야. 그래서 해킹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현금이 없는 세상에서 만약에 그렇게 해킹을 당한다면 not only but also, 단순하게 나왔어. 우리의 개인적인 자료뿐만 아니라 우리의 돈도 도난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앞에서 이건 했었지. steal 목적 없으니까 수동. 예를 들어서 2016년에 영국에 있는 한 은행이 froze, froze는 freeze라는 단어의 과거 형태야. 얼어붙게 했대. 뭐를? 자신의 온라인 어떤 작업을. 이게 무슨 말이야? 온라인 상에서 거래가 이루어지는 거지. 작업이라는 건. 온라인 거래를 얼어붙게 했다라고 하는 거는 온라인 거래를 중단시켰어. 멈춘 거야. 그래서 이거 약간 이제 동결시켰다라고 했지. 온라인 거래를 동결시켰습니다. 왜냐하면 4만 개의 계좌가, 은행 통장이라고 생각하면 돼. 계좌가 had been hacked. 해킹을 당했으니까. 먼저 일어났지. 그 다음에 had pp를 쓰는 것의 이제 원칙을 보게 되면 먼저 일어난 과거의 사실에 대해서는 had pp를 쓴다. 동결시키기 전에 일어난 거. 여기는 수동이니까 be동사 pp를 넣어준 거고. 하지만 the freeze, 그 동결은 발생했습니다. occur는 발생하다라는 자동사야. be동사 pp 안 된다. 단지 뭐 후에? 2만 명의 소비자들이 had lost money, 돈을 잃어버린 후에. 뭐로부터? 그들의 계좌에서 돈을 잃어버린 후에야 이 동결이 이루어졌던 것입니다. 얘도 먼저 일어난 거 had pp. 그러니까 그만큼 지금 취약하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려고 하는 거야. 2013년, back은 과거로 보면 돼. 과거 2013년에 범죄 그룹이 penetrated, penetrate가 꿰뚫다, 침입하다야. More than 뭐뭐 이상, 100개 이상의 은행의 내부 컴퓨터에 침입을 했고 그들은 전송했습니다. 수백만 달러를. 어디에서? bank 은행에서. 어디에 있는? 러시아, 일본, Switzerland라고 하는 스위스, 미국 그리고 네덜란드라고 하는 곳에 있는 이 은행에서 수백만 달러를 어디로? into로. dummy는 가짜야. 가짜 계좌로 전송했습니다. transfer 전송하다. 이 의미를 보라고 체크한 거야. 이 계좌는 만들어졌어. set 타동사 목적 없어 수동. 다른 국가에 만들어 놓은 가짜 계좌로 전송해 버렸던 것입니다. 지금 반대하는 의견이 있었고 뒤에 나와 있는 페이지는 한 번에 쭉 간다. 이제 정리하는 부분인데 정리가 그렇게 많지 않아서 그래서 태인이가 이제 정리를 해. That's a good point. 좋은 지적입니다. Thanks, 민수. 민수 고맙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must conclude. 결론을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토론. 그러니까 이제 토론을 끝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토론의 중점이 뭐였어? 현금이 없는 사회의 찬성과 반대야. Pros and cons. 찬반 양론이라고 해. 이게 중심 내용이었지. 여러분 중에 일부는 언급했습니다. mention은 뭐뭐에 대해서라고 하는 about을 쓰지 않는다.
이거 쓰면 안 돼. 타동사라서. Cashless economy라고 하는 현금이 없는 경제가 편리함과 그리고 비용에 있어서의 어떤 절약을 제공할 것이다 라고 언급했습니다. 장점, pros가 되겠지. 하지만 다른 사람들은 raised concern, 걱정을 높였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raise라는 단어가 높이다라는 건 제기하다라는 의미로 쓰여. 어떤 우려를 제기했습니다. 뭐에 대한? 어려움, 뭐에 대해서? 기술에 친숙하지 않는 사람들에 대한 어려움과 그리고 보안의 부족에 대한 우려를 제기했습니다. 여기 cons에 대한 얘기지. 이런 단어를 잘 봐야 된다, 이거. 이건 그냥 나오자마자 바로 쓸 수 있어야 돼. 이 단어들도 꼼꼼히 봐야 되고. 이것 이외에도 there may be, 아마 있을 겁니다. 다른 이점들과 그리고 단점들이 있겠죠. 현금이 없는 사회에. What is your opinion? 여러분의 의견은 무엇입니까? 마지막으로 I hope, 희망컨대 오늘의 토론이 만들었으면 좋겠군요. 여러분을 어떻게 좀 더 알 수 있게. make 목적어 형용사. 형용사는 뭐뭐를 알고 있는, aware 인식하는, 알고 있는. 뭘 알고 있는? 긍정적인 측면과 부정적인 측면을 여러분이 좀 더 알 수 있게 만들었으면 하고 희망합니다. 뭐의 측면? Living in a cashless society. 현금이 없는 사회에서 사는 것에 대한 긍정적이고 부정적인 측면. 여기까지야.